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EQ900 차량을 많이 찾아주시는데요. 자, 뒤에 살짝 보이죠? 멋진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가성비에 초점을 맞춘 차량이고요. 뒤에 차량은 신차가 9,800만원 정도 하는 약 1억 원 못 미치는 상당히 고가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다크 그레이 색상, G색 차량이고요. 대부분 검정색 차량이 많은데 이렇게 검정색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그니처 셀렉션이라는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터빈 휠이 장착되어 있고요. 실내를 보시게 되면 멋진 실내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시트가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일반 시트가 아니고 좀 더 부드러운 소재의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완전 무사고 교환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무엇보다 가성비에 초점을 맞춘 차량입니다. 가성비, 그렇다고 키로수가 많냐? 키로수도 많지 않습니다. 가격이 4천 몇백만 원씩 하죠. 대부분 8만 킬로밖에 안 된 차량이 4천만 원 넘게 되는데요. 3천만 원 중반대에 초특가로 가성비에 초점을 맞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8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가장 많이 찾으시는 모델을 가지고 왔으니까 기대해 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EQ900은 여러 대의 차량이 있고요. 사무실에 약 40여 대 차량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깔끔하고 가성비 좋게 가격을 책정을 해서 영상을 촬영해 드리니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형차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구독해 주시고요. 이곳 저곳 채널 많이 보셔가지고 합리적인 가격대이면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천 지역에 유명한 유튜버 분들 많으신데요. 인천 지역에서 유튜브 활동하시는 그 대표님들도 아마 인천 지역이 허위 매물 없다라고 좋은 말씀 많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유튜브 하시는 대표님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그리고 EQ900 시장 많이 선도해 주시는 그 채널 있는데요. 이 특정명이라 거론은 하지 않겠습니다. 정말 잘 팔고 있고 많이 팔고 있어서 저도 응원 보내고 있습니다. 자, 유 대표도 우리 여러 곳 채널과 못지않게 열심히 하는 <laughs> 유 대표가 될 거니까요. 응원해 주시고 부족한 영상이겠지만 응원 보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차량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EQ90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실주행거리 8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차량입니다. 신차가가 9,500만원 상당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거기에 옵션이 320만원짜리 옵션이 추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가성비에 초점을 맞췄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해당 차량이 18년식일 경우에 4,200에서 4,500만원 선의 가격이 책정되어 있는데요. 해당 차량은 연식이 16년 5월식입니다. 18년식 모델과 큰 차이가 없도록 외관에 시그니처 셀렉션 옵션이 추가되어 있어서 전혀 차이점을 찾으실 수가 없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귀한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18년식 4,200만원 정도 하는 차량을 16년 5월식으로 오게 되면 연식은 한 2년 정도 차이는 나지만 가격적으로 약 800만원에서 1000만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요. AS 기간 1년 AS 받으려고 1000만원 가까운 돈을 지출하시는 것보다 1000만원 아끼셔가지고 해당 차량을 구매하신다 하더라도 한 100만원 선, 1년 동안 100만원 선이나 수리비 나가면 나갔지 그 이상 지출이 되지 않습니다. 1000만원 지출하지 마시고 해당 차량처럼 가성비에 초점을 맞춘 차량이라면 선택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차량 세세하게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광택을 내지 않은 차량입니다. 사온 상태 그대로 촬영하는 거고요. 도색조차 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자, 이름표는 177도에 5385번 실차주 실매물 실넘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전방에 around view 모니터 있고요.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있어서 긴급제동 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럭셔리 모델에는 없는데요. 해당 차량은 full LED 시스템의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방향지시등이 멋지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광택이 내지 않아도 이렇게 광택이 살아있을 만큼의 반짝반짝함을 유지하고 있고요. 광택을 많이 내면은 도장면을 많이 손상을 입히는 거라 좋지는 않습니다.
자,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게 되면 18인치, 아니 19인치 터빈 휠이 방광 크롬으로 들어가 있고요. 옵션이 320만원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타이어는 50% 가까이 남아 있고요. 광택은 이렇게 광이 살아있을 만큼 상당히 깔끔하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Around view 모니터 있고요. 후측방 경보장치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앞쪽에서 뒤쪽까지 보시더라도 문콕 없이 깔끔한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 휠도 스크래치 없이 관리되어져 있고요. 뒷 타이어는 약 80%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범퍼와 휀다 단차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보시게 되면 매혹적인 브레이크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방향 지시등은 LED로 나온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세금 혜택을 볼 수 있는 유류비도 절감되고 세금 혜택 볼 수 있는 3.3 터보 차량이고요. 4륜구동 H트랙 차량입니다. 겨울철 안전하게 탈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트렁크 내부 깨끗한가요, 여러분? 전동 트렁크 있는 트렁크 내부 깔끔하고요. 무침수 차량이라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모든 공구리 있다는 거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흔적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깨끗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장 보러 가셨을 때 이쪽에 거리 있으니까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넘어왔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실주행거리 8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가성비에 초점을 맞추고 전국 역대 최저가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단차 없이 깔끔하고요. 광택을 내지 않고 상품화를 하지 않고 저희가 사온 상태 그대로 촬영하고 있는데요. 너무 상태가 좋아서 그냥 자동 세차 한번 하고 바로 촬영해 드리는 겁니다. 도색할 거 전혀 없었고요. 정말 깨끗한 상태였는데요. 이런 차량이 들어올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휠은 4장 모두 스크래치가 없고요. 앞쪽 타이어는 50%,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는 80% 이상씩 남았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깔끔한 차량이니까 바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도 청소하지 않은 상태인데도 이렇게 광택 상태가 좋고 반짝반짝합니다. 가죽 부분 요소 요소 적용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도 스크래치나 벗겨짐 없이 깔끔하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수입 렉시콘 사운드 오디오 시스템 되어 있고요. 원목 느낌의 우드 몰딩이 상단과 중단과 하단과 조화를 상당히 잘 이룬 것 같습니다. 시트는 주름이 없고요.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가니쉬 부분 스크래치가 많은데 전혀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반대편 보겠습니다. 뒤쪽 보겠습니다. 뒤쪽도 보시게 되면 깔끔한 상태 말씀드리고요. 거기에 가니쉬 스크래치 없죠. 뒤쪽은 약간 사용감은 있는데 약간 있죠. 그러나 일상적인 사용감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완전 무사고 실주행거리 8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상태라서 많이 주행하지 않은 만큼 컨디션이 상당히 좋다는 거, 엔진 내구성이나 컨디션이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3.3 터보 차량이라 세금 혜택을 볼 수가 있고요. 출력 좋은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곳곳에 보시면 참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piping 적용 시트가 되어 있다는 거는 옵션이 추가되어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비닐도 곳곳에 제거가 안 되어 있고요. 후방 블랙박스 있고, 뒤쪽 보시게 되면 천장, 바닥 곳곳이 모두 깨끗합니다. 자, 실내를 탔습니다. 실내 타보시게 되면 대한민국 <laughs> 최고의 럭셔리 세단인 것처럼 화장 거울이 양쪽으로 있고요. 천장이나 필러 쪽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깔끔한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런 곳 손잡이조차도 가죽 재질을 적용한 거 보니까 역시 대한민국 프리미엄 럭셔리 세단, 역시 시그니처 모델, 이야, 최고의 세단이라는 거 확실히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럭셔리와 프리미엄 럭셔리와 가장 큰 차이점이 고스트 도어입니다. 1억 정도 되는 차량들은 이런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해당 차량이 신차가가 근 1억에 가까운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고스트 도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과거의 G색과 다른, 보시는 것처럼 과거의 G색과 다른 그런 색감이 정말 잘 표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요즘 들어 검정색보다는 이런 다크 그레이 색상을 많이 찾으시는 것 같고요. 자, 메모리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요. 오토 윈도우, 전동 시트, 요추 보호, 요추 생각해주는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보험료 5% 할인 청구되는 차선 이탈 경보장치, 후측방 경보장치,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버튼, 전동 핸들, paddle shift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정확한 주행거리는 82,906km고요. 그리고 idling 보시면 정말 조용합니다. idling 보시면 정말 조용하고 떨림 하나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상단을 보시게 되면 지능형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선명하게 나오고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다시 한번 후진 넣게 되면 around view 모니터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게 되면 여러가지 뭐 시계도 있고 공조기 버튼도 있는데요. 자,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키도 3개 모두 있습니다. 3개 모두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view 모니터, 감지기 버튼, auto hold, drive mode, 전자미션, 전자스틱, 이 기어 노브도 가죽이 돼 있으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기 있고요. USB 포트랑 AUX 모드 있습니다. 자, DIS 과거에는 옵션이 많이 적용되어 있는 차들에만 있었는데요. 해당 차량은 DIS가 있고요. 그리고 3단으로 조절되는 열선 통풍 시트 있고 핸들 열선도 모두 있는 차량입니다. 뭐 하나 빠진 것 없이 부족함 없이 출력이면 출력, 옵션이면 옵션, 주행거리면 주행거리, 사고면 사고, 뭐 하나 내놓으라 해도 뭐 빠진 거 없는, 뭐 비교하셔도 빠진 거 없고 거기에 가격도 메리트 있는 EQ900 차량인데요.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엔진 소리 들려봐 드릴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엔진 소리도 상당히 조용하고요. 그리고 외관, 내부 모두 흠잡을 곳 없는 차량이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대부분 휠 스크래치가 많은데 보시는 차량은 휠 스크래치도 없고요. 거기에 플래티넘 세단, 플래그십 세단, 정말 시그니처, 와, 이런 정말 좋은, 정말 좋은 차량 여러분 어떠신가요? 유 대표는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약속드리겠습니다. 자신있게 약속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저렴한 가격, 초초초 가성비, 옵션이면 옵션, 18년식 차량과 견주어도 전혀 손색 없는 외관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해당 차량 같은 차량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유 대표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저렴하게 뒤에 차량을 안내해 드리려고 가격 다 책정을 해보고 여기저기 비교해보고 산정을 다 했습니다. 자, 뒤에 차량 정리해 드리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시그니처 셀렉션 옵션까지 들어가 있어서 신차가 9,800만원짜리입니다. 실주행거리 8만인데 너무 짧죠? 많이 주행하지 않은 차량이라서 내부나 외부 컨디션 모두 좋은 차량이고요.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께서 선택하실 수 있는 가격, 오늘의 특가 차량인데, 자, 고민해 보겠습니다. 원래는 뒤에 차량을 3,590만원의 영상을 촬영하려고 하다가, 자, 요즘 들어서 봄도 됐고 물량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 해서 가격을 좀 내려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의 가격은 3,490만원입니다.
짧은 주행거리 오래 탈 수 있는 차를 원하신다면 뒤에 차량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유 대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차량으로 행복하게 운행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다가가고 싶습니다. 노력하는 소중한 인연만들기 유 대표가 될 거고요. 우리 인천 지역 많이 사랑해 주시고 다른 유튜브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